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날씨가 제대로 돌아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비 맞은 우리 다육이들 말리기는 좋아요. 비가 안 오고 흐리고, 그래서 아마 거의 다 말랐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건 릴리시나 또 하엽정리를 하다 나니까 하엽들이 다 이제는 막 썩었어요. 다 하긴 했는데 어떤 건 안 해주고 어떤 건 하고 그냥 뭐 엉망입니다. 릴리시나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사파이어. 사파이어도 이렇게 하엽 정리가 이것도 안 해줬네요. 거리대 나가는 애들만 해줬나 봐요. 그냥 요거 요쪽에 놔뒀다가 그냥 올려놓은 것 같아요. 요것도 뭐 스펙스도 이것도 말랐네. 얘는 얘도 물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 얘도 하엽을 영상 찍고 올릴 때 정리를 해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거는 그래도 금의 모습이 점점 나오고 있죠. 요것도 다 말랐어요. 요것도 예쁘죠? 로라도 이렇게 마르고, 요건 좀 덜 말랐네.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오팔리나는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내놓질 않았거든요. 이렇게 요거를 따로 뽑아서 심어야 되나 생각 중이에요. 이렇게 약간씩, 그죠? 이런 애들은 괜찮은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오팔리나가 그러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는 파스타치오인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른 그 아이예요. 깜짝 놀랐죠. 여기 이게 이런 애가 얼굴이 두 개였었죠. 얘가 이두 군생이었었는데 적심을 해가지고 이제 각몸이 됐어요. 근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렇게 자구를 다나 안 다나 그랬더니 어느 순간 자구를 달았는데 이렇게 길게 목대를 길게 옷자락에 자랐고, 요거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하나 달았어요. 이렇게 뒤늦게 자구들을 다는 파스타치오입니다. 요거는 몽환 여왕 물을 줘서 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물을 준 게 아니라 비를 맞았죠. 그래서 좀 괜찮네요. 아주 딱딱하진 않아요. 요런 애들은 엄청 딱딱한데 요거는 좀 말랑합니다. 요 나나후크미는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고요. 그래서 몽환 여왕은 열심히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톱 끝이 다 물이 들었네요. 그래도 요 레드폴럼은 뭐 사이즈도 커졌지만 아주 멋지게 잘 크고 있어요. 물은 조금 빠진 듯한 모습이지만 이게 원래 빨간 시리즈 중에 애라서 이제 물이 막 훅 빠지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가을이 왔으니까 조금 더 색감이 진하게 들 것 같아요. 레드플럼이 완전 커져 가지고 화분에 거의 꽉 찼어요. 레티지아도 이렇게 조금씩 탔습니다. 이런 모습. 요거는 항상 물 반응이 딱딱해요. 딱딱하고 이런 모습으로 잎장들이 많이 떨어져서 약간 엉성해졌죠. 합식해 가지고 꽉 차게 심었었는데 잎장을 많이 떨궈서 엉성해진 상황이네요. 요 제이드스타도 여기가 끝에가 타서 제가 잘랐어요. 잘라줬어요. 보기 싫어서 이렇게 잘라주고 약간 기울어진 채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기울어졌어요. 가운데는 아주 생장점 촘촘하게 나오네요. 아직도 기존에 잎장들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모양이 좀 요상해요. 더군다나 여기를 잘라줘서 더 또 이상해졌고요. 제이드스타가 이런 모습으로 됐고요. 파랑새는 엄청 실하게 아우, 잘 컸네요. 엄청 크죠. 이것도 비 맞았는데 요것만 물 반응이 좋고 이런 것들은 그렇게 좋질 않아요. 이게 각몸이라서 물 반응이 각자 달라요. 이게 제일 큰 애였는데 얘가 제일 좋아요. 물 반응이. 이런 모습으로 어마하게 커졌답니다. 요거는 사라분이 슈퍼클론인데 뭐 점점점 초록색으로 완전하게 변해서 다른 얼굴이 됐어요. 완전히 이런 모습으로 변했답니다. 그렇게 예쁘게 물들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이런 모습이에요. 요거 펄민트 초록초록 하더니 요것도 이렇게 끝에가 다 탔어요.
초록하던 애가 이런 모습으로 바뀌었답니다. 펄민트. 요것도 키가 좀 있으니까 요것도 탔어요. 끝에가 보라색 빛으로 제일 예뻤었는데 이런 모습이 됐답니다. 뉴헨에진주. 뉴헨에진주가 끝에가 타서 노랗게 변했답니다. 근데 요 끝에만 타가지고 이건 하엽으로 금방 질 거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조금 이런 애들이 오래 가죠. 하엽이 금방 지는 게 아니라서 요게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요거는 블랙조커, 환엽 블랙조커. 이것도 너무 커져가지고 애들이 너무 이렇게 크니까 바짝 놓을 수가 없었어요. 좀 여유롭죠. 그래도 이게 다 화분 바깥으로 나가니까 더 이상 붙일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그래도 여유 있게 놨답니다. 얘도 너무 커서 얘랑 이렇게 닫고 있어요. 저 상황이, 거리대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요거를 조금 더 붙으니까 떨어뜨려 놓고, 요거는 샤프란 블루인데 점점 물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완전 다른 얼굴이 됐는데 이게 물이 점점 들어가고 있고 사이즈도 좀 커지고 잎장들도 도톰해졌어요. 아주 얇았었거든요. 조금 많이 좋아졌어요. 아주 얇아가지고 빨갰었는데 도톰해지면서 물드니까 좋은 것 같아요. 샤프란 블루. 요거는 불꽃. 불꽃도 점점 붉게 물들고 있고요. 아주 단단하고 두꺼워요, 잎장이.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요거는 모닝듀. 모닝듀가 이게 조금 방향을 이렇게 돌려놔야지 찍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얼굴이 상당히 커졌죠. 작았었는데 무진장 커졌어요. 요게 철화였던 애가 풀려가지고 돼가지고 여기가 목대가 부채꼴이 됐어요. 부채꼴이에요, 목대가. 얘는 이쪽에서 보면 이런데 저쪽에서 보면 부채꼴이에요. 방향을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었어요, 심을 때. 근데 열심히 잘 크고 있어요. 올가을에는 색감이 들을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인이 색이 조금 변하는 것이 색감이 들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슈퍼클론.
뭐가 들어갔는데 안 빠지네요. 슈퍼클론도 물이 완전히 빠지고 물 반응은 딱딱하게 좋습니다. 슈퍼클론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도 이런 모습으로 많이 커서 좋아졌어요. 아주 작았었는데 그래도 많이 자랐답니다. 이렇게 이쪽 애들은 이런 모습으로 이쁜 애들이 없어서 그렇게 뛰는 애들이 없어요. 보면은. 그쵸? 그래서 거리대 애들 초록둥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